나 송강민은 신부 김지은을 아내로 맞아 늘 당신을 사랑하겠습니다.
나 김지은은 신랑 송강민을 남편으로 맞아 늘 당신이 곁에 있음을 언제나 감사하겠습니다.
평생 당신이 기대어 쉴 수 있도록 든든한 남편이 되겠습니다.
평생 당신의 편에서 응원하는 든든한 아내가 되겠습니다.
지금 잡은 두 손 놓지 않고 언제나 두 사랑 영원히 사랑하고 사랑할 것을 맹세합니다. 신랑 송강민,
신부 김지은.
세계적인 베스트셀러 성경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십 계명을 주신 내용 중에 보면 다섯 번째 계명이 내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을 주셨는데, 이제 이 젊은 청년들이 결혼을 하면 먼저 웃 어른을 잘 공경하기를 바랍니다. 신부와 신랑은 지금까지 본인들이 있기까지는 양가 부모님의 헌신적인 그런 희생과 사랑, 가르침과 함께 친지와 가족들의 끊임없는 기도와 응원이 있었기 때문에 양가 부모님과 더불어서 친지와 가족들의 이 웃어른에 대한 그런 상호 공경을 반드시 생활해 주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상호 간의 존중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결혼은 서로 다른 가문과 개인이 만나서 평생을 함께 가는 수평적 동반자 길이기 때문에 신부와 신랑은 서로 존중하는 그런 인격체가 되주기를 당부하면서, 이유는 상대를 존중한다는 것은 본인에 대한 존중이기 때문입니다. 서로 존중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서로 간의 신뢰와 믿음을 이야기해주고 싶습니다. 결혼 생활은 꼭 이렇게 행복한 날만 있는 건 아니에요. 때로는 견디기 힘든 그런 시련의 시간이 닥쳐올 수도 있어요. 그럴 때마다 서로에 대한 믿음과 신뢰를 갖고 용기를 줌으로써 그런 어려움을 반드시 이겨나갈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송강민 군과 신부 김지은 양은 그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이십칠일 사회자 윤병식.